자, 이제 남자 백십 미터 허들, 여자는 백 미터 허들이고 남자는 백십 미터 허들, 십 미터가 더 긴 것은 체격적인 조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보폭이 남자한테 맞아야 되고 여자한테 맞아야 되기 때문에요.
네. 자, 삼 레인 경주시청의 김민혁 선수 소개가 됐습니다.
네, 예천 실업육상대회 때 본인 퍼스널 기록을 수립했고요.
사 레인. 네. 네, 사 레인 한국체육대학교의 박인우 선수입니다.
네, 대학대항에서 금메달리스트고요.
네.
우리 어, 그리고 육 레인의 신희진 선수가 소개되네요.
네, 한국체육대학교의 신희진 선수 소개가 됐습니다.
네, 대학부 랭킹 일 위입니다.
네. 경북체육고등학교는 정주환 선수의 모습이 또 칠 레인에 보이고 있고요.
네, 종별 육상선수권대회 금메달리스트입니다. 고등부에서.
네. 또 경북체육고등학교의 안현준 선수가 팔 레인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안현주 선수는 체육고대항이 있었거든요. 전국 체육고대항.
네.
거기 동메달리스트입니다.
네. 자, 오늘 이천이십삼 예천군 육상 페스티벌 준비가 되고 있는 경기 중에서 가장 마지막 경기 되고 있습니다. 백십 미터 허들 경기 남자부의 결승전입니다. 총 다섯 명의 선수들의 대결로 펼쳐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삼, 사, 육, 칠, 팔 레인에서 선수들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백십 미터 허들 남자부의 결승전입니다.
자, 선두가 비슷합니다.
네. 자, 정말 백중세입니다.
네, 박인우 선수가 조금 앞으로 나오는데 박인우.
어떤 선수가 이제 가장 빠를지. 아, 여기서 사 레인 가장 빨랐습니다.
네, 한국체육대학교 박인우 선수 대학대항 육상대회에서 금메달을 땄던 십사 초 육사의 기록을 갖고 있는 박인우 선수가 오늘은 일 위를 차지하는데, 자, 기록을 본인의 기록보다 영 점 일 초를 단축을 합니다.
역시 한국체육대학교. 네, 박인우. 네. 네. 네.
그리고 경주시청의 김민혁 선수가 은메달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동메달은 경북체육고등학교 정주환, 종별 육상선수권대회 때 고등부에서 금메달을 땄던 정주환 선수가 네, 아주 선배들을 누르고 이렇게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정주환 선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또 신희진 선수가 사 위, 또 안현준 선수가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명의 선수들의 순위가 갈렸습니다만 참 막상막하의 경기가 펼쳐지면서 어, 재미있는 백십 미터 허들 경기 한 판이 어, 정말 아름답게 장식이 됐었습니다.
자, 오십 미터까지만 해도 비슷했죠.
네, 그렇죠.
그러나 조금 더 근지구력이 좋은 박인우 선수가 나머지 이십 미터에서 앞으로 쭉 나오고 있는데, 그걸 또 왼쪽에서 김민혁 선수가 도전을 했지만은 박인우 선수의 근지구력이 조금 돋보이는 그런 경기 결과였습니다.
자, 여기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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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정말 경주시청의 이 김민혁 선수가 허들이 살짝 걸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이 미세한 차이로 또 기록에 손해를 보는군요.
네.
네.
자, 오늘 백십 미터 허들 경기 남자부 결승전 한국체육대학교의 박인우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하면서 종료가 됐습니다.